초급 공이 강 프렌치 티셔츠 쓰리디 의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패턴은 디유티에스 십일 점 디엑스에프 패턴 파일이고요. 원단으로는 니트 코튼 레이온 저지 사용하겠습니다. 선분 재봉, 동시 수정 패턴, 그리고 원단 색상 변경 이런 툴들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지시서에 있는 디자인 설명과 이런 패턴 설명들 잘 보시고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첨부 파일 중에서 디유티에스 십일 번이라는 패턴 파일이 있을 텐데요. 이 패턴 파일을 클로에 drag and drop 해서도 열 수 있고요. 혹은 파일에서 열기 패턴 해서 이 패턴이 있는 폴더를 찾아서 파일을 여셔도 되겠습니다. 폴더를 찾았는데 파일이 보이지 않는 경우에는 이 파일 형식을 패턴 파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디엑스에프 파일로 변경을 하시면 원하는 패턴 파일을 열기 할 수 있습니다. 디엑스에프 불러오기 창이 열릴 텐데요. 열기 유형, 유형은 열기로 선택을 하시고요. 자동 크기 설정 그대로 두고 회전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고요. 옵션에서 패턴 주석 불러오기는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패턴 주석이라고 하면 이 패턴 파일을 저장했던 투디 캐드에서 패턴에 대한 설명을 입력했을 수 있거든요. 그런 글씨 파일들이 주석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시접선과 완성선 바꾸기는 시접이 있는 패턴에 해당됩니다. 시접이 있는 패턴의 경우에 자동으로 시접이 없이 어, 완성선이 외곽선이 되도록 패턴이 변형되어 들어오는데, 우리가 실습할 이 프렌치 티셔츠는 시접이 없는 패턴이기 때문에 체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확인하면 이렇게 패턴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 패턴은 지금 여러분 처음 의상 작업을 하시기 때문에 친절하게 앞중심, 뒷중심 해서 이 패턴이 어떤 패턴인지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주석이 보이지 않는다면 투디 패턴 창에서 투디 정보 보기 해서 두 번째에 있는 주석 보기를 켜셔야 합니다. 투디 패턴 창에 보시면 아바타의 그림자가 나올 텐데요. 이 쓰리디 의상창에 있는 아바타 그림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아바타의 실루엣이죠. 실루엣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 아바타를 기준으로 앞판을 먼저 배치를 하세요. 패턴을 배치하는 데 사용되는 툴은 패턴 이동 변환 툴입니다. 그리고 앞뒤판 사이에 이 소매가 들어갈 테고 뒷판이 들어가겠죠.
소매는 나중에 작업할 거니까 아래쪽에 좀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휠을 돌려가면서 화면 확대하시고 또 휠을 눌러서 이렇게 이동해 가면서 작업하기 편한 view 상태에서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패턴이 배치가 되었으면 이제 재봉할 차례인데요. 재봉은 선분 재봉 이용하겠습니다. 어깨선을 먼저 클릭하고 또 반대쪽 어깨선 클릭하고요. 또 어깨선 클릭, 반대쪽 어깨선 클릭했습니다. 이 부분은 지금 소매 단이 달릴 부분이라서 재봉을 하지 않도록 하겠고요. 옆선과 옆선을 재봉하겠습니다. 어깨선을 이렇게 재봉하고 나면 어깨선 방향이 이게 맞는지 항상 의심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한번 패턴을 돌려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패턴을 한번 돌려보면 앞뒤판이 이렇게 재봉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러면 어깨선 이 재봉선의 너치 방향이 맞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학생들이 재봉을 할 때는 이걸 매번 패턴을 돌려보기는 어려우니까 너치 방향이 목 쪽으로 가도록, 너치 방향이 목 쪽으로 가도록 재봉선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해놓고 났는데 어, 너치 방향이 안 맞는 것 같아요 할 때는 재봉선 뒤집기를 하셔도 되지만 재봉선 수정 툴로 지금처럼 재봉선을 선택하고 키보드의 delete 버튼을 눌러서 재봉선을 삭제하고요. 선분 재봉 툴로 다시 재봉될 한 쌍의 재봉선을 이렇게 양쪽으로 클릭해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너치 방향이 둘 다 목 쪽으로 가는지 확인하시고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깨선과 옆선 재봉을 마쳤습니다. 지금은 왼쪽 패턴만 완성한 상태죠. 그러면 오른쪽 패턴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패턴은 패턴 이동 변환 툴로 이 패턴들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동시 수정 패턴 복제해서 대칭으로 패턴과 재봉선 하겠습니다. 동시수정 설정은 아닙니다. 동시수정 설정에 있는 대칭으로 이 메뉴는 기존에 있는 패턴을 동시수정으로 설정하겠다고 하는 것이고요. 우리는 지금 패턴이 오른쪽 패턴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동시수정 패턴을 복제해서 대칭 패턴을 만들겠다는 뜻이죠. 메뉴 클릭하면 이렇게 마우스에 동시수정 패턴이 임시로 보이게 됩니다. 복제할 위치에 클릭하면 이렇게 동시수정 패턴이 복제됩니다.
패턴을 배치할 때는 항상 앞판은 앞중심선끼리 마주보도록, 또 뒷판은 뒷중심선끼리 마주보도록 하시는 게 좋겠고요. 앞판과 뒷판, 소매를 배치를 할 때는 재봉되는 순서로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배치를 하고 나면 앞중심선이 지금 재봉이 안 된 상태예요. 그래서 이 상태 그대로 옷을 만들면 옷이 흘러내리니까 선분 재봉으로 클릭해서 앞중심선 재봉했고요. 또 뒷중심선도 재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소매의 경우에는, 소매단의 경우에는 어, 앞뒤판을 모두 완성한 후에 재봉을 하도록 할 테니까 아래쪽에 당분간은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